안녕하세요. 정치를 읽어주는 정치도감입니다.
진보당 대변인 홍성규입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정부 여당 전단살포 탈북민 단체의 배후를 자처해서는 안 됩니다. 이른바 오물풍선으로 우려와 혼란이 지속되는 가운데 어제 새벽에도 다시 한 탈북민 단체의 대북전단 이십만 장이 하늘로 솟아올랐습니다. 백 배의 오물로 대응하겠다는 북한의 강한 반발에도 기어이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라는 최소한의 안전핀마저 무참히 뽑아버린 상황입니다. 통일부는 상황 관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만 되뇌고 있는데 작금의 이 위험천만한 시국에서 그 무슨 상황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건지 도대체 모를 일입니다. 긴장만 고조시키고 우발적 충돌의 위험까지 불러올 대북 전단 살포에 자제 요청은커녕 대통령이 앞장서서 힘으로 북한을 변화시키겠다고 공언하고 나섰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현재 탈북민 단체의 배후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완강하게 서 있는 모양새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어두운 암흑의 땅이 어딘지는 차치하고라도 세계에서 가장 위험하고 불안한 위태로운 땅으로 우리 한반도가 진입하고 있다는 것만큼은 확실해 보입니다. 불안해서 못 살겠다는 걱정과 우려가 곳곳에서 터져 나오고 있는데 정부 여당의 귀에는 들리지도 않습니까? 기본적인 위기 관리조차 하지 못하는 이 정부를 두고 우리 국민들이 발을 뻗고 잘 수가 없습니다. 대통령이 입만 열면 주창하는 민생의 첫 단계는 우리 국민의 목숨과 안전입니다. 한반도의 긴장을 고조시키는 그 모든 행위들은 지금 즉각 중단되어야 합니다. 민간단체의 대북전단 살포를 자제시키고 그간 남북 사이에 있었던 합의를 존중하며 긴장 완화 정책으로 시급히 전환해야 합니다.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그 무엇보다 최우선에 놓는 것, 그것이 대한민국 정부의 가장 중요한 책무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김건희 여사, 무슨 염치로 슬금슬금 국민 앞에 나서고 있습니까? 특검 요구가 전국을 뒤흔드는 뜨거운 이슈가 될 정도로 각종 의혹의 중심에 서 있는 김건희 여사가 그 무슨 해명이나 사과 한마디도 없이 슬금슬금 우리 국민들 앞에 공식적으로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단독 행사나 사진 공개를 넘어서 어제는 생방송으로 보도된 육십구 회 현충일 추념식에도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김건희 여사를 주목하게, 주목하고 있는 우리 국민들의 매서운 시선쯤이야 가볍게 무시하겠다는 의도가 아니라면 있을 수 없는 파렴치하고 무책임한 행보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명품 가방 수수 문제가 불거진 후 본인은 물론 주변에서도 문제가 있다고 판단했으니 심지어 이번 총선의 투표마저도 세간의 눈을 피해야 할 정도로 무려 다섯 달 동안이나 두문불출했던 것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지금 그 모든 의혹과 관련하여 단 하나라도 속 시원하게 풀리거나 해명이 된 것이 있습니까? 그러면서 어떻게 마치 아무런 일도 없었다는 듯 천연덕, 천연덕스러운 행보를 강행할 수가 있습니까? 취임 이돌 기자회견에서 밝혔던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은 자기 아내의 현명하지 못한 처신에 대하여 사과를 넘어서 명명백백하게 해명할 책임이 있습니다. 법 앞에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없다고 했던 이원석 검찰총장 또한 말뿐만이 아니라 실제 소환조사로 속히 이 의혹들을 풀어낼 책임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대통령과 검찰총장 이전에 당사자인 김건희 여사 본인부터 지금 즉시 우리 국민 앞에 서야 합니다. 직접 설명하고 해명해야 할 문제가 이미 산더미처럼 쌓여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야말로 우리 국민에 대한 그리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입니다. 이상입니다.
김건희를 특검을 해야 한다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